현민아, 오늘 날씨 덥지?
응? 아니 혼자만 반칙 아니야? 혼자만 저거 쓰고.
날씨 덥지?
응.
너도 좀 붙여.
알았어. 아빠.
부채를 부채를 그 함부로 그 응?
아빠.
제대로 붙여야지. 날씨 더울 때는.
아 그게 부채 아니잖아요.
아, 부채 대용으로 썼어. 자, 씨름하자.
나쁜 그 나쁜 거짓말쟁이 거짓말.
시청자가 아들과씨름 십육 왜 안 올리냐고 해가지고 아빠가 오늘 구독자한테
안 올리려고 했는데 오늘 시간이 없어서 안 올리려고 했는데 악플 달까봐.
앞으로 왜 달아?
그게 악플인데.
자, 시작. 아. 오늘
노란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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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란색.
업로드까지 하려면 빨리 해야 된단 말이야.
몇 판?
한 판만 해.
세 판. 원래 원래 세 판 하잖아.
너, 아, 안,
스톱! 반칙. 나 양말 벗어야 돼 나도. 잘 미끄러지고.
너, 너 그래 실력도 없는데 양말까지 신고 되겠냐?
아빠.
응.
잠깐만.
응.
잠깐만.
자, 함부로 이거 하면 안 돼, 지금.
팬티 보일까봐.
아, 그러니까, 어. 시작.
아 이번에 나 공격이다. 나 차례. 앞다리 기술. 아이고야.
아, 아, 너 아빠랑 씨름 오랜만이다. 아, 다시.
힘들다. 촬영 끝난 다음에 빠비꼬나 먹어야지.
빠비꼬, 빠삐꼬다.
빠, 아빠 삐꼬!
빠비꼬가 아니고. 이 대 영.
내가 내가 딱 한 판만 이겨 내가 이기는 거야?
그렇지. 니는 아빠한테 한 판만 이기면 다 이기는 거야. 항상 언제든지 한 판 이기면 네가 해달라는 거 다 해주지.
어, 어, 그럼 백 년 뒤에도
백 년 뒤에.
아빠 살아 있을까?
야, 너도 그때는 살아 못 있을 거다. 백 년 뒤에는.
어, 유형 유형은?
유령?
응.
유령은 그때도 있지.
근데 유형이 세상에 어딨냐?
야, 말하지 마. 너, 어? 말 안 하고 해도 지는 판에. 아휴, 요거 오랜만에 하니까 힘 좀 세졌네.
아, 아, 아 머리, 아 머리 좀 자릅니다.
나 나온나 나온나.
네.